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요즘 필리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거의 이십사 시간 틀고 살았더니 제 목소리가 많이 잠겨버렸네요. 내세울 것이라고는 목소리밖에 없었는데 그나마도 잃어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침내 필리핀 정부도 관광객을 위한 일을 하기 시작했네요. 입국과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매 입국 시마다 우리를 귀찮게 했던 등록 절차를 한 번에 끝낼 수 있게 정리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아서 본인 인증 한 번만 해두시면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 필리핀 입출국을 하셔도 추가 인증이 필요 없습니다. 다만 새롭게 입국하실 때 관련된 항공편명이나 머무실 곳 등만 새롭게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입국 시에는 세관 신고서도 작성하셔야 하지만 그건 항공기 내에서 종이로 하던 걸 미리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편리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살펴보시죠. 본인 인증 과정에서 본인의 여권을 스캔해서 넣어야 하니 앱을 다운받으시기 전에 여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갤럭시 사용자시라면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사용자시라면 앱스토어에서 이트레블 지오브이 닷 피에이치를 검색하시면 이 아이콘을 가진 어플리케이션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세요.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시면 이 어플에 대한 기본 설명이 나옵니다. 앱으로부터의 알림을 받을 것인지를 묻는데 저는 그냥 받는다에 체크해 두었습니다. 괜히 또 연락 못 받아서 귀찮아지기 싫어서죠. 그 다음 전화번호를 입력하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본인의 한국 전화번호를 입력하셔서 문자를 받아 인증하시거나 아래 보이는 이메일로 대신하겠다에 체크하시고 이메일로 인증을 받-, 진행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메일을 또 여는 것이 귀찮아 필리핀 현지 번호를 입력했습니다. 혹시 한국 번호 입력으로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이메일로 대체 항목을 체크하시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세요. 전화번호 입력 후 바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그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본인이 앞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에 접속할 때 사용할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방금 전에 입력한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한 번 더 입력해 줍니다. 여기까지 진행되면 일단 본인의 계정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하단에 계정을 인증받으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파란색의 지금 인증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본인을 인증하기 위한 절차가 개시됩니다. 국적 찾아서 남한 입력해 주세요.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중간 이름은 없으니 없다에 체크해 주세요. 성을 입력해 줍니다. 생년월일을 찾아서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 본인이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그 아래 성별에 본인의 성별을 찾아 체크해 줍니다. 파란색 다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본인의 현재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한국 찾아서 입력해 주시고 나머지는 영문으로 현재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파란색 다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현재까지 정보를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고치실 부분이 있다면 여기 부분 수정 항목을 눌러서 정확하게 다시 입력해 주세요. 이상이 없으면 파란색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본인의 여권을 스캔하라는 창이 뜹니다. 준비된 여권을 정확하게 펴서 카메라에 보이는 화면에 맞춰주세요. 그러면 앱이 자동으로 여권을 스캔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기본적인 여권 정보가 뜨게 됩니다. 하지만 간혹 발행 날짜가 공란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 날짜를 찾아 입력해 주세요. 파란색의 확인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본인의 얼굴 사진을 찍어 올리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화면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모자나 안경을 쓰시면 안 되고 카메라 필터를 켜셔도 안 됩니다. 화면에 얼굴이 잘 나오도록 해야 하며 밝은 곳에서 촬영하셔야 합니다. 저는 어두운 곳에서 찍었다가 계속 재촬영 메시지가 나왔었네요. 준비가 되셨으면 파란색 버튼을 눌러 사진 촬영에 임합니다. 먼저 정면 사진을 찍고 찰칵하는 소리가 난 후에는 화살표 방향으로 얼굴을 돌리라는 사인이 나옵니다. 우측으로 한번, 좌측으로 한번 이렇게 양옆 얼굴을 모두 스캔하고 나면 눈을 깜빡이라는 메시지가 뜨니 눈도 깜빡여 주세요. 그러면 초록색 링이 완성되면서 사진 촬영이 마무리됩니다. 그리고는 이 사진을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다시 촬영할 것인지를 묻습니다. 뭐 제 얼굴은 더 찍어봐야 나올 것도 없어서 아래 두 버튼 중 파란색 버튼을 눌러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럼 사인을 남기라고 하는데 저는 이 부분이 어려웠습니다. 손가락이 굵어서 제대로 써지지가 않았네요. 갤럭시나 아이폰 모두 펜슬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남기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저는 결국 제 원래 사인을 못하고 대충 하고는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이메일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앞에서 입력해 주셨던 이메일을 확인해서 그것으로 보내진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확인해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인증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활성화된 어플리케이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앱에서는 입출국 이외에도 다양한 정부기관의 업무를 보실 수 있으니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이렇게 앱이 실행되면 중앙의 좌측에 보이는 비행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여권 정보가 최신의 것인지를 묻습니다. 기존에 입력된 여권이 최신의 것이고 그 여권을 계속 사용하실 것이라면 밑의 Yes 항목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본 앱에 입력된 정보를 관광청과 공유해도 좋으냐를 묻습니다. 파란색의 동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지난 여행 기록들이 뜨면서 여행 등록창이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한번 인증받으시면 앞으로는 중앙에 있는 파란색 새로운 여행 정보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간단히 여행 정보만 업데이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성년 자녀와 동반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새로운 여행 등록 화면 밑의 가족 추가 항목을 눌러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파란색 새로운 여행 만들기 버튼을 입력해 주시면 기본 정보들이 전부 나오면서 입력의 편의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권 유효기간은 안 채워져 나오니 이것은 꼭 확인해서 입력해 주세요. 나머지는 여행 정보를 기입하는 것이니 전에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실 때마다 머무시는 장소나 오는 방법이 변화할 수 있으니 이건 그때그때 새롭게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본인 정보를 매번 일일이 기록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면했으니 이 어플리케이션 하나 받아두시면 필리핀 입국이 훨씬 편리해지실 듯 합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기원하는 최현생이었습니다.